첫 정규 앨범인 The 앨범을 걸그룹으로선 십이 년 만에 최고 순위인 빌보드 이백이 위에 안착시키고 글로벌 이백 차트에선 정상을 차지하는 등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걸그룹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blackpink가 미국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해 무대를 빛냈습니다. blackpink로선 첫 출연이 되는 미국 에이비씨 인기 심야 토크쇼 지미 키멜 라이브에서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인 Lovesick Girls를 열창했는데요. 무대 이후 일곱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동방송국의 인기 모닝쇼인 굿모닝 아메리카에도 출연하는 등 그야말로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쇼 진행자들도 blackpink를 두고 케이팝 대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여성 그룹이라고 소개. 특히 굿모닝 아메리카에서의 무대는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으로 동시 생중계되는 등 미국 현지에서의 blackpink의 위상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무대 이후 관련 레딧 스레드나 에스엔에스에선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까지 blackpink의 이번 무대에 높은 관심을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무대 반응 염탐해봤습니다.
왑에 관한 질문에 대한 반응이 재밌었어. 농담으로 하더라도 와이지가 절대 놔두지 않겠지만 리사와 제니가 커버하는 모습을 보고 싶긴 해.
난 처음에 지미키멜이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틀어줬나 했어.
머리 양갈래로 한 애 누구야? 귀엽게 생겼고 보컬도 너무 좋아.
얘네들이 빌보드 뮤직 어워즈 나왔어야 했는데.
나 이 노래 들을 때마다 오싹오싹해져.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목소리 진짜 안정적이다.
이 곡 춤이랑 노래 실수 없이 하기 되게 어렵던데.
라이브가 제일 안정적인 그룹인 듯.
이 노래 안 질려. 또 보컬 진짜 끝내준다.
힙합이든 팝이든 얘는 전혀 어색한 게 없어.
이런 걸그룹이 세상에 또 있을까?
리사의 흘러넘치는 저 카리스마는 정말이지 이 세상 것이 아닌 것 같아.
과학 수업 중인데 몰래 이거 보고 있어.
나 이 노래 좋더라.
Pretty Savage도 불러주지.
로제 오늘 브리트니 스피어스 같아.
역대 최고의 그룹, 최고의 비주얼, 최고의 래퍼, 최고의 보컬, 최고의 댄서. 내가 blackpink를 좋아하는 이유.
제니는 간단한 의상과 메이크업을 하지만 여전히 반짝반짝 눈을 뗄 수가 없네.
카메라맨한테 따봉 백억 개 해줘야겠어.
blackpink 패션은 매번 완벽하다니깐.
지수 춤추면서 노래하는데 음원이랑 똑같이 들려. 미쳤나봐.
오늘 지수 보컬 진짜 뚜렷하다.
로제는 춤이 너무 과소평가되어 있는데 이 안무의 보컬과 의상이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 오늘 진짜 멋있어.
왜 항상 로제는 crop top에 치마를 입혀주는지 궁금하네. 아니면 로제 자신이 그 스타일을 선호하는 건가? 치마 진짜 예쁘다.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저 그들이 자랑스러워.
제니는 정말 최애가 아니더라도 눈길이 안 갈 수가 없는 그런 아우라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더 많은 제니의 음악이 필요해. 풀 앨범 한번 내줘.
얘네처럼 어떤 컨셉이든 세련되게 소화하는 트렌디한 그룹은 내가 알기론 없어.
네 명 모두 자신만의 독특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서 같이 하면 진짜 완벽해.
곧 그래미 시상식에서 공연하고 있을 모습이 눈에 보여.
라이브 공연의 킹. 매번 보컬이 안정적인 데다 존재감 발군이야.
제니는 미국에서도 패션 아이콘 해도 되겠어.
실력이 좋으면 어느 것 하나는 부족하기 마련인데 진정한 완전체 걸그룹이야.
스파이스 걸스 이후로 이상적인 걸그룹이 나오길 바랬었는데 설마 아시아 그룹이 그 자리를 차지할 줄은.
요즘 미국인들은 여성 아티스트는 선정적인 게 카리스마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얘네는 그런 거 없이도 카리스마가 아주 흘러넘쳐.
bts도 굉장하지만 blackpink도 사건이라 할만해.
한국계의 수준의 높음에 통감하게 되네. 자니스도 기세가 없고 일본 아이돌계는 한국으로 완전히 교체될 수도.
얼굴은 오늘 처음 보네. 곡은 약간씩은 들어봤는데 제대로 본 건 오늘이 처음이야. 예전 작품의 부흥 등에 의존하는 일본과는 큰 차이. 팝에 관해서는 코리안이 압도적이네요.
정말 수준이 높아 얘네. 이러니 전 세계에서 팔리는 게 당연한 거지.
노래도 뮤비도 컨셉도 다 좋아. 이번 무대도 기대의 몇 배 이상의 최고의 마무리였어. blackpink in your area라고 외치고 싶을 정도로 지금 빠지고 있는 곡 중 하나예요.
인터뷰 알아듣고 싶은데 영어 실력이 없어서 슬픈 시대야.
케이팝은 생소한데요. 미국 프로그램에서 bts와 blackpink를 처음 제대로 봤는데 역시 대단하긴 하네요. 확실히 눈에 띄어요.
blackpink 상당히 괜찮지 않나요?
이번 활동 의상이 제일 맘에 들어. 골격에 맞는 스타일링이 이렇게 예쁜 거구나 싶네.
진짜 멋있다. 이건 안 보면 손해.
최근 내 머릿속에 빙빙 돌고 있는 곡.
bts도 그렇고 blackpink도 그렇고 한국 기세가 엄청나네.
시작 부분의 안무 댄스 연습 동영상과 무대 버전이 다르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오랜 시간 김치팝을 혐오해왔지만 Lovesick Girls는 허락할게.
라이브로 처음 들었는데 약간 빅뱅의 맨정신 같네. 밝지만 왠지 눈물이 나오는 곡.
곧바로 스포티파이에서 Lovesick Girls 추가했어요.
몸매 진짜 부럽다.
최근 blackpink 노래밖에 안 들어요.
케이팝 느낌 별로 안 나서 케이팝 싫어하는 사람도 편하게 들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눈치채보니 나도 blackpink에 빠져있더라.
아직까진 자세하진 않지만 죽을 만큼 좋아.
케이팝으로 닭살 돋은 건 이 아이들뿐이야.
최근에는 업무 중에 트는 비지엠이 되어 있어요. 저 스스로도 놀랍네요.
bts와 blackpink가 미국에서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누가 올지 이게 보이지 않죠. 케이팝 업계는 그게 과제라고 생각하네요.
요점은 일본에서 얘네들과 같은 멋있는 여자의 수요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 결코 한국이 우리보다 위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다분히 일본의 많은 남자들은 멋있는 여자를 원치 않아. 이건 취향 문제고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냐. 그냥 개인적으론 애들 같은 여자를 좋아하는 일본 남자가 좀 징그럽긴 해. 근데 두 번 말하지만 개인의 취향이지 나쁜 것도 뒤처진 것도 아래인 것도 아냐. 이런 멋진 여성을 일본인이 더 선호해서 수요가 생긴다면 일본인도 훌륭하게 완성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어찌됐든 수요가 없어.
그래요? 예전에 스피드도 그렇고 쿨한 분위기로 인기가 많았죠. 지금은 아키모토의 로리콘 취향 때문에 이상한 아이돌이 많지만요.
블링크에 가입하는 절차 좀 알려주세요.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노래 들어보니 아는 그룹이었네.
이런 의상 맵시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룹은 blackpink밖에 없어.
아무로 나미에가 은퇴하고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없어진 아내도 blackpink에 빠져 있어요.
한국에서 촬영한 거라 그런지 인기가요랑 다를 게 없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걸그룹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야?
이 분야는 인정해. 그래도 일본도 아직 발전 가능성은 있다고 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